안녕하십니까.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지가위를 가지고 복숭아 적심도 하고 높게 올라가는 도장지를 끊어내러 가볼 건데요. 여기 제가 쓰고 있는 고지가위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이제 높이 조절이 되는 것이고, 한 가지는 이제 높이 조절이 안 되는 것인데, 두 개 다 장단점은 있습니다. 높이 조절이 되는 것은 이제 더 높은 곳에 있는 가지들이나 열매들을 딸 때 사용할 수 있고, 짧은 거는 높이 조절은 안 되지만 그래도 잔고장이 없어 가지고 저희는 길이가 정해져 있는 거를 많이 사용하고요. 높이 조절이 잘 되는 것은 사용해 보니까 높이 조절하는 부분에서 고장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높이 조절하는 것은 여기 눌러 가지고 당겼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이 높이, 이 길이만큼 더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날이 있는데 이쪽 부분은 나무 가지를 찝는 부분이고요. 이쪽 반대 부분은 잘리는 부분입니다. 고지가위는 여기 가위 부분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 손잡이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손잡이를 잡으면 저기서 이제 움직이죠. 그래서 높은 곳에 있는 가지나 과일을 수확할 때 정말 편리합니다. 제가 이제 이 고지가위를 가지고 적심도 하고 높이 올라가는 도장지도 좀 끊어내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복숭아밭에 나와봤는데요. 이게 고지가위를 가지고 지금 왔습니다. 고지가위를 가지고 지금 제가 적심도 하고 도장지를 제거하는 이유는 이제 사다리를 가지고 이동하게 되면은 이제 불편하기도 불편하고 너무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고지가위를 사용하고요. 고지가위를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적심을 하실 때에는 이제 위에 끝 부분은 생장점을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그렇게 많이 크지 않았을 때는 성장점을 그냥 잘라 주시면 되고, 도장지가 이렇게 굉장히 높게 올라갔다 이렇게 많이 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밑에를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드러내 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성장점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잘라 주시고, 너무 높게 섰거나 너무 많이 자랄 것 같은 도장지는 일정 부분을 놓아두고 잘라내시면 됩니다. 바람과 이제 햇빛이 잘 통하도록 하는 게 주 목적이거든요.
이렇게 복숭아밭에
여기 멧돼지들이 와가지고 지렁이를 잡아먹고 갔네요. 아, 초생재배를 하니까 지렁이가 많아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도 불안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일단 저는 적심하고 이제 도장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